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상주의 주요 이슈를 전달해드리는 데일리 상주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상주 소식입니다. 2023 외남면 주민화합 윷놀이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주민들의 화합과 단결을 위해 개최된 윷놀이 행사에서는 주민들의 염원을 담은 대구시 군사시설 이전 유치 퍼포먼스도 함께 실시됐습니다. 주민들은 모두 한마음으로 이전 유치를 희망했습니다. 대구시 군사시설 이전 유치는 대구시가 추진하고 있는 군사시설 통합 이전의 모든 역량을 결집해 군사시설을 상주로 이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상주방송 편다송입니다.